안녕하세요. 8월달 12연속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코인인사이트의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전고점 123K를 뚫고 신고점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나 매도세가 나오면서 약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럴 때 비트가 신고점을 찍고 하락할 때 우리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슈나 알트코인들 확인해 보시고 꼭 지금이 과연 불장의 시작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 흐름을 한번 확인해 볼 거고, 상승이 있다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살펴보고, 제가 왜 이 불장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지 우리의 대응법과 마지막에는 장기적인 매매 타점까지 찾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영상 한 개 만드는데 차트 분석 후에 편집까지 혼자 하고 있어서 영상이 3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시간 딱 3초만 가능하시니까 지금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의 상황 알아보기 전에 저번 영상에서의 비트코인 관점 복귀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의 상승 시나리오가 정확하게 적중해주면서 우리에게 연속적으로 수익을 가져다 줬습니다. 영상 보시면 상승 시나리오 1차 진입가 120K 부근에서 진입 후에 1차 목표가 121K 익절하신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저희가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나리오 차트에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우리는 120K에 1차 진입을 들어갔고 121K에서 1차 익절, 전량 익절을 들어간 사람이 있기 때문에 0.8%의 수익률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분석 따라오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렇지만 저희 소통방에선 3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렸고, 이 가격을 차트에 대입해보자면 무려 2.6%의 수익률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레버리지 몇 배? 50배였기 때문에 무려 133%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대응과 익절가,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의 실시간 매매 타점까지 꾸준하게 드리고 있으면서 영상에서는 현물 차트 분석이나 업비트에 있는 종목들 매매 타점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소통방에서는 업비트에 있는 이런 현물과 차트 분석, 타점까지 전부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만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들 들어와 계십니다. 이런 저희 소통방 한 달 만에 수익률은 3336%, 수익률은 86%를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수익과 정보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를 발송하는 화면으로 넘어가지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딱 세 글자 소통방 이렇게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앞서 보신 것처럼 꾸준한 수익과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는 저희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비트코인의 상황 살펴보고 제가 왜 이 불장 준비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실 겁니다. 비트코인 드디어 신고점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장기 상승 채널에서의 저항을 받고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장기 상승 채널은 25년 4월부터 6월 사이의 저점과 고점을 이어서 만든 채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기 상승 채널에서 유의미한 저항과 지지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저항을 맞고 하락하면서 이 매도세와 함께 order block을 새로 만들어냈고 FVG 또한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1시간봉, 3시간봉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만약 추가적인 급락이 나오면서 120.6K와 120K까지 하락하게 된다면 이곳은 강한 저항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느 정도 약 반등이 나왔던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 이 반등이 왜 나왔느냐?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과 6시간봉 FVG가 함께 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피보나치 되돌림은 워낙 쓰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 구간을 예측할 수가 있는데 피보나치 되돌림 사용할 때 주의하실 점, 이 구간들마다 반등이 나올 수가 있긴 합니다. 다만 무조건 이 지표만 보고 아, 236 반등자리다, 382 반등자리다 이러시는 게 아니라 다른 지표들과 함께 다른 관점들과 함께 취합하셔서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지금 자리를 지지받는다면 다시 한번 상승으로 122K 부근까지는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고 이곳까지 상승 돌파한 다음 지지를 받는다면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신고점을 또 달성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생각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으신데 바로 여태까지의 비트코인의 움직임입니다. 비트코인 여태까지 신고점을 찍고 횡보 후 급락, 횡보 후 급락 계속해서 반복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보시면 신고점 달성 후 급락이 나왔고 이때도 신고점 달성 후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럼 지금도 급락이 나올 수가 있긴 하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대응을 해야 합니다. 왜냐? 지금 이런 하락이 이 순환 펌핑의 시작이고 이 불장의 초입 단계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9시 30분에 있는 PPI 발표가 있기에 이에 대한 선반영일 수도 있다. 그러나 지금 비트코인은 이 노란색 장기 상승 채널로 복귀했을 뿐만 아니라 채널에서 유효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 떨어지더라도 이곳에서 유효한 반등이 나오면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 상승을 하려면 어떻게? 최소한 아무리 내려가도 119.4K 부근을 뚫고 내려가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자리를 지지받는 게 제일 베스트인 모습이다. 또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려면 다시 한번 order block의 상단선 전 고점인 123.2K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아줘야만 추가적인 급상승과 함께 126K까지도 상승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신고점을 달성했기 때문에 이런 어떠한 저항 구간이나 지지 구간이 딱히 신뢰도가 없을 만합니다. 왜냐? 최근에 너무 급상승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이러한 채널들과 flag 패턴을 이용해서 저항 구간과 지지 구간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 여러분 이처럼 채널만 그릴 줄 아셔도 어느 정도의 저항 구간과 반등 구간을 찾을 수가 있다. 이렇게 채널 그리는 방법이나 FVG 지표, order block 사용하는 방법은 저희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차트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의 중요한 자리 어디다? 이 피보나치 되돌림의 0.6 부근과 6시간봉 FVG가 겹쳐진 곳 121.2K 부근이 중요한 지지작용을 해줘야 된다. 만약에 이곳을 하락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비트코인은 추가적으로 120.4K 부근과 119.7K까지도 하락 가능성이 열려있다. 왜? 이곳은 노란색 장기상승 채널의 하단선이기 때문에 강한 지지작용을 해줄 것이다.
그러나 만약 이 노란색 장기 상승 채널을 하락 돌파한다면 어떻게 된다? 엄청난 급락과 함께 117.7K 부근까지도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어서 지지 저항 찾기 위해서 비트코인 청산맵 잠시 살펴보시면 지금 122.5K와 이렇게 121.6K 부근에 있던 물량들이 청산을 당했고 아직 하단에는 어디? 120.4K와 119.5K, 119.2K 부근이 남아있습니다. 그렇게 120.4K까지 하락한다면 추가적인 급락 나오면서 점차 강한 하락세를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이 순환 펌핑의 시작, 우리가 흔히 아는 불장의 시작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 순환 펌핑의 순서는 첫 번째로 비트코인에 돈이 들어오면서 먼저 비트코인이 상승을 합니다. 그럼 이때 거래자들, 와, 이거 불장 시작이구나, 비트코인 미친듯이 날아간다 하면서 거래량이 확 들어오며 시장 전체의 관심들이 전부 비트코인으로 몰려갑니다. 그 다음 순서, 비트코인에서 난 수익들이 시총 상위 알트코인들, 예를 들어 이더리움이나 리플, 솔라나 같은 곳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왜? 이 첫 번째 단계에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는 알트코인들이 은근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거나 오히려 비트코인만큼 상승세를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갑자기 급등을 시작하고 이때부터 언론, 유튜브, 커뮤니티 등 와, 이거 불장의 시작이다, 원숭이가 돈 버는 장이 왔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알트코인들로 관심이 쏠리고 나도 사야겠다 심리가 극대화되면서 이 다음에는 밈코인 같은 시총이 작은 코인들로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세 번째 구간에서 물리는 코린이분들 진짜 많으실 겁니다. 왜? 이때 밈코인들은 시총이 작기 때문에 하루 만에 30%에서 100%까지 상승분이 나오기 때문에 물론 급락 또한 똑같이 나옵니다. 이 모든 단계들을 거치면 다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흘러들어오게 된다. 아까 말씀드린 밈코인 세 번째 때 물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돈이 비트코인으로 돌아올 때는 밈코인, 알트코인들 전부 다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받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 불장, 순환 펌핑 말씀드리는 이유, 지금이 진짜로 순환 펌핑이 맞다면 몇 번째 단계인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른쪽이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 왼쪽이 이더리움의 dominance 차트입니다. 확인해 보시면 비트의 dominance는 엄청나게 하락하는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 이더리움은 반대로 엄청나게 상승분이 나왔다. 딱 봐도 상반 단계 보이실 겁니다. 물론 지금 이더리움은 각종 호재나 기관들의 매집세 때문에 비트와 상관없이 디커플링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수세가 굉장히 들어오고 있다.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이 순환 펌핑이 맞다면 몇 번째인 것 같습니까? 말씀드린 두 번째 단계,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같은 메이저 코인들로 돈이 옮겨간다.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이더리움이 폭발세를 보여주고 나면 안 쏜 메이저 코인들, 솔라나, 리플 같은 코인들을 쳐다봐야만 한다. 그렇기에 오늘 제가 비트코인 차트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를 말씀드리겠다고 한 겁니다. 왜?
우리 물론 비트코인이 가장 안전하고 수익을 봐야죠. 그렇지만 펌핑장, 순환 펌핑장이 온다면 우리 비트코인은 오히려 흐지부지하게 움직이거나 하락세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린 뭘 해야 된다? 아직 안 오른 코인들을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추가적으로 오늘 주의해야 될 점, 바로 아까 말씀드린 9시 반에 있는 PPI 발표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발표입니다. 왜 중요하냐? 여러분, 최근에 CPI 발표 보셨을 겁니다. 이때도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컸다. CPI가 소비자 물가지수라면 PPI는 뭐냐? 생산자 물가지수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생산자가 상품이나 서비스를 시장에 내놓기 전에 받는 가격에 이 변화를 측정하는 지표인데, CPI와 달리 생산자가 출고하는 시점의 가격, 원자재, 중간재, 완제품 등 이 생산 단계별 가격 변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 PPI가 오르면 CPI 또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CPI 뭐라 그랬죠? 생산자 물가지수다. PPI가 오르게 된다는 건 파는 사람이 가격을 올리면 당연하게도 소비자도 비싼 가격에 구입을 해야 됩니다. 즉, 인플레이션 선행 지표로 활용된다. 이 두 개의 지표는 미국 연준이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를 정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쳐다보는 지표 두 가지입니다. 그렇게 오늘 9시 30분에 PPI 지표가 굉장한 변동성을 안겨다 줄 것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오늘 9시 30분에 PPI 발표가 있고, 이는 CPI와 마찬가지로 연준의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에 매우 큰 기여를 한다. PPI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면 코인 시장은 단기적으로 하락세를 띄울 것이고, PPI가 낮게 나온다면 코인 시장은 즉각적으로 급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오늘 9시 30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전에는 포지션 정리를 하거나 손절가, 익절가는 무조건 걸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코인 시장은 다시 한번 무조건 펌핑이 나올 겁니다. 왜냐? 최근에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이슈 다들 아실 겁니다. 이 관세가 모든 나라에 똑같이 적용된 게 아닙니다. 어떤 나라는 20%, 어떤 나라는 50%, 어떤 나라는 15%, 이렇게 각자 나라마다 다르게 관세가 매겨졌는데, 그럼 이 관세 50%인 나라는 관세 20%인 나라와 15%인 나라와 똑같이 가격을 맞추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물건의 가격을 낮추거나 본인 국가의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는 방법밖에 없다. 그렇게 이 관세가 높은 나라들은 금리 인하를 시도할 겁니다. 왜? 금리를 인하한다면 통화 가치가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환율이 상승하고 수출품의 가격이 해외에서 더 싸지기 때문에, 예시를 들어 원화로 이 1,300원이 1달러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13,000원짜리 물건은 10달러에 팔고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원화 가치가 하락을 해서 1,400원에 1달러가 된다면 원래 13,000원이었던 물건의 가격은 10달러 미만의 가격으로 하락하게 되면서 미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싸졌다고 느끼며 수출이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관세가 높게 책정된 나라들은 이렇게 본인들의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진행할 것이고, 금리 인하가 된다면 어떻게 된다? 시장에 돈이 풀리게 돼서 리스크 에셋 자산들, 특히 비트코인 쪽으로 돈이 들어오게 된다. 그럼 당연하게도 비트코인이나 각종 알트코인들 상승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가 언제다? 8월, 9월 FOMC 발표, 이때는 나타날 확률이 높다. 이런 상황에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중장기 하락 시나리오와 상승 시나리오 세워보겠습니다. 하락 시나리오 1차 진입가 피보나치 되돌림 0.786과 날봉 FVG가 겹치기 때문에 이곳에서 1차 진입가 잡겠습니다. 목표가로는 피보나치 되돌림의 0.618, 121.26K 부근에서 1차 익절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피보나치 되돌림의 0.5와 0.382 부근까지 상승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나온다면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0.786 1차 지지 구간이 버티지 못하고 깨지게 된다면 2차 진입가로는 12시간 FVG 상단선 118K 부근에서 2차 진입을, 이것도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한다면 3차 진입가 116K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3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들어갈 때 꼭 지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9시 반 PPI 지표 있는 거 꼭 잊지 말고 매도나 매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린 운영 중인 소통방입니다. 소통방에서는 여러분들의 시드 최대한 안전하게 지키면서 수익 계속해서 가져가실 수 있게 실시간 매매 타점과 각종 호재, 악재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현물의 매매 타점까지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소통방 7월달 누적 수익률은 3336%, 수익률 또한 86%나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큰 수익과 정보 계속해서 가져가실 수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 곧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갈 텐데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 소통방 이렇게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 무료 소통방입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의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만족스럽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으로 넘어와지게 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하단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 후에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구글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 010-8204-3934 번호로 제 인증번호 대박과 함께 소통방 이렇게만 보내주시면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관점 드리고 매매 타점까지 드리면은 현재 12연속의 수익인데 수익률이 얼마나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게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7월 한 달간의 수익률인데 1000만원의 시드로 435%의 수익률로 4,350만원 만들어냈습니다. 7월달 수익률 맞습니다. 물론 저는 선물 매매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시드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 소통방에서 업비트 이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기도 하고 꾸준하게 질문 주시기에 한 달 동안 함께 업비트로 매매를 진행했고 이게 바로 그 결과물입니다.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도 똑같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 저희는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을 찾아서 꾸준하게 매매를 들어가고 있기 때문인데 이렇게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들 정보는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꾸준하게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들 무료로 정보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갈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코인 추천 이렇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곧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이 뜰 겁니다. 밑에 보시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SMS 무료 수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하단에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신 다음 제출 버튼 클릭하시면 빠른 시일 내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구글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제 인증코드 대박 그리고 코인 추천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가 지금 자리를 지켜주면서 상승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 상승 시나리오 또한 세워보겠습니다. 중장기 상승 시나리오 1차 진입가로는 전 고점이었던 123.2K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 확인하시고 1차 진입을 진입하셨다면 익절가로는 124.47 부근에서 전량 익절 후에 추가적인 상승 시 소통방 통해서 대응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만약에 불장이 맞다면은 이 코인 시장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관점과 매매 타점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꾸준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코인인사이트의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